출시 즉시 아마존 베스트셀러 1위에 오른 자기개발서가 있는데요. 찰스 두히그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지금까지의 뻔한 이야기가 아닌 누구나 최소의 노력으로 극적인 변화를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을 언급했다며 뉴욕타임즈에서 극찬했었는데요. 오늘 공실 스터디에서는 어떻게 이 책을 부동산 대표님께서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목표가 분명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찰스 두히그는 또 하나를 언급합니다. 바로 시스템인데요. 예를 들면 모든 부동산 대표님의 목표는 계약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꾸준히 정기적으로 계약하는 것이 목표이겠죠. 시스템은 어떻게 꾸준히 계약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물건 작업을 효율적으로 하는지, 어떻게 의뢰받은 물건을 빠르게 홍보하는지, 어떻게 고정손님, 임대인, 예비손님, 팔로워를 꾸준히 늘려가는지, 바로 계약으로 이루어지기 전에 구체적으로 부동산 실무에서 하는 방법이 시스템입니다. 성공한 부동산도 실패한 부동산도 계약이라는 목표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목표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부작용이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 상도를 무시하고 뒷박으로 물건 작업을 한다거나 잘 모르는 손님에게 물건을 비싸게 계약하는 등 계약을 위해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단발적으로는 운 좋게 계약할 수 있지만 절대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저자는 목표보다 시스템을 강조합니다. 물건을 꾸준히 작업하는 시스템, 작업된 물건을 빠르게 홍보하는 시스템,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통해 꾸준히 예비 손님 팔로워를 늘리는 시스템 등등. 저자는 목표보다 매일 꾸준히 시스템을 통해 습관적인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 그는 4가지 법칙을 제시합니다. 첫째, 분명하게 만들어라. 물건 작업, 물건 홍보, 손님 팔로워 늘리기 등 분명하게 내 부동산에서 한 일을 눈에 보이게 해야 합니다. 추상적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데이터로 나타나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몇 명의 임대인에게 안부 문자를 보냈으며 문의 손님에게 물건을 몇 개나 소개했는지 등등 구체적인 숫자로 내가 한 일을 나타내야 합니다. 둘째, 매력적으로 만들어라. 물건 작업 하나를 하더라도 내가 만족할 수 있게 물건 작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물 사진을 예쁘게 촬영해서 올리거나 매물 설명을 충분히 적어 등록해야 합니다. 내가 쓴 글을 내가 마음에 들어야 손님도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하기 쉽게 만들어라. 할 때마다 새로운 글을 만들어 카톡 문자로 손님에게 전송한다면 아마 며칠 쓰다가 힘들어 포기할 것입니다. 유튜브를 해야 하는데 편집이 번거롭고 매번 등록이 어렵다면 아마 배우기도 전에 미리 포기할 것입니다. 글쓴이는 2분 규칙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쇼츠를 만들 때에도 영상 편집이 2분을 넘어가면 쉽지 않을 겁니다.
따라서 글쓴이는 습관을 자동화하고 미래 행동을 이끌어내는 기술과 장치에 투자하라고 강조합니다. 부동산은 관계와 조율의 기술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손님과 임대인의 계약 조건을 조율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임대인에게 물건 의뢰를 받고 받은 물건을 빠르게 홍보하며 유튜브 블로그를 통해 예비 손님, 즉 팔로워를 늘리는 과정에서 매일매일 꾸준히 습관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나만의 시스템을 만들고 투자해야 합니다. 강남 서초 최다 3,000개 부동산이 가입한 공동중개 사이트 공실닷컴에서 5월 새로운 공실 사이트 공실넷을 오픈합니다. 전국 모든 부동산과 임대인을 위한 공실 채널 공실넷 회원에 지금 통합 가입하시면 1, 2인 부동산 대표님을 위한 부동산 마케팅 온라인 수업 공실스터디를 통해 물건 작업 및 네트워크 홍보, 유튜브 블로그까지 쉽게 배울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베스트셀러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을 어떻게 부동산 대표님이 응용해야 하는지 살펴봤는데요. 계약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계약을 위한 매일매일의 꾸준한 물건 작업 및 네트워크 중개, 블로그 포스팅, 유튜브 운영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매일매일 해야 할 일을 하기 쉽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공실뉴스였고요. 구독 누르시면 수백만 원짜리 부동산 마케팅 강의를 온라인에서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